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갈수록 더 쑥스럽고.
아직도 쑥스러우신가요?
아, 인사할 때만요. 제가요, 원래 부끄러움을 얼마나 타가지고, 원래는 부채 가려가지고 손님 보고 이랬어요. 남자 손님 안 받았어요.
아, 진짜요? 네.
네.
아, 근데 선생님들이 남자 손님들은 좀 이렇게 부담스러우신가 봐요.
네. 부담스럽지는 나는 안 부담스러웠던 것 같거든요. 근데 왜 그런지를 잘 모르겠어요.
네.
나는 이 남자 손님이 오면은 이렇게 부채를 얼굴 가리고 보더라니까요.
아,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있잖아요. 이게 남자 손님이 오잖아요. 그러면 나 아직도 부끄럽고, 지금도 이제 그 일을 하러 가거나 뭐 굿당회를 가든 뭘 하잖아요.
네.
그럼 처음에 남자분들이 막 악사 선생님들이고 막 이러잖아요. 그러면 솔직히 내가 어떻게 저기 사는지 나도 어떨 때 진짜 의문점이거든요.
네. 어,
그 신복을 딱 입으면은 내가 어떻게 이걸 하는지 잘 몰라. 근데 그 전까지 진짜 부끄러워요.
네.
이게 막 상차림하거나 이런 과정에 옆에 막 남자분들 있잖아요.
네.
그래 진짜 많이 부끄럽고, 아직도 부부팀들이 오거나 이러면 남자 손님을 보는데 손님이 혼자서 이렇게 오잖아요. 지금도 부끄러워요, 그게.
네. 아,
아직까지도 부끄럽고 조금 지나면 괜찮는데, 아, 지금도 오면 이 부채가 지금 어디 가고 마치 없네.
네.
아이고. 인사하거나 이럴 때가 되게 내가 이거는 쑥스럽거나 이런 건 아닌 것 같아요. 그 누군가 이런 이제 처음에 오면서 이게 얼굴 가리는 그게 누군지를 아직도 캐치를 못했어요.
네.
솔직히 알라고도 안 해봤어요.
네. 아,
네, 솔직히 알라고도 안 해봤는데, 그래서 이제 좀 지나고 나면은 괜찮는데, 그것도 근자에 이제 한 3, 4년밖에 안 됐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요즘은 또 젊은 분들이, 젊은 오빠들이 사실 오거든요. 뭐 20대 이런 분들도 취업 때문에 간간히 오다 보니까 그래도 좀 한 3, 4년 요렇게 좀 봤기 때문에 그나마 이거는 지금 많이 좋아지신 거예요.
네.
처음에 감독님 오셨을 때도 부끄러웠어요.
네. 아, 진짜요?
<laughs>
근데 전혀 그런, 전 눈치를 못 챘는데.
근데 다 그렇게 얘기해요. 근데 제가 그 대신에 밖에서 다음에 볼 때는 제가 못 알아봐요.
네.
제가 억지 자세히 보시는 거 같잖아요.
아, 네.
근데 제가 눈살미 좋고 막 일머리고 이런 거 제가 눈살미로 다 배우거든요.
네.
근데도 제가 밖에서 이래 만나면요, 상대방 분들이 너무 너무 서운해하는 거예요, 내한테.
아,
근데 제가 보기는 이래 보는데 제가 이 초점 고정을 남자분들한테 안 하는가 봐요.
아,
그래서 잘 못 알아봐요.
아,
그래서 그분들이 진짜로 많이 서운해요. 특히 우리 일하러 들어오시는 분들요.
네.
그리고 또 어떨 때는 평상복이고 일할 때는 또 한복을 입어보니까 더 못 알아보고.
음, 아,
근데 여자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얼굴을 이렇게 막 눈을 마주쳐갖고 이렇게 일을 하기 때문에 그분들은 또 다 백반 다 알아보거든요.
네.
눈살미가 좋으니까요. 그 일머리 뭐 이런 것도 있잖아.
아,
다 뭐 눈대중으로 다 보지.
음,
지금도 제가 제 눈이 자예요. <laughs> 저보다 더 정확해요. 근데 제가 아직도 남자분들 만약에 뭐 며칠 뒤에 저 앞에서 만나면 못 알아봐요.
네. 아,
그러다 이제 우리 집에 단골 부부 오시는 분들 한 15년 정도 20년 봤잖아요. <laughs> 어디서 안면 많은데 이래.
네.
아직도 안면 많은데 막 이래요.
어,
막 뭐 어떨 때 막 서운해요.
네, 서운하실 것 같은데, 진짜.
막 인사해요. 막 아직도.
어,
근데 이제 요거는 조금 오바지만 그래도 이제 요즘은 이제 얼굴 알아보지 알아보기는. 근데 저 멀리 올 때까지 잘 몰라요 진짜로.
네. 아,
그러면은 먼저 인사하고 이제는 와요. 그래도 와서 이러면은 가까이 오면 이래 알지 저 멀리서 보면 잘 모른다니까.
네. 아,
그래 인사하고 이런 게 되게 쑥스러워 초장이에요. 그래서 제가 인사가 조금 서툴러도 좀 이해 좀 해주시고, 네, 안 그러면 그 이쁜 여자를 좀 앉혀놓으시든가.
아, 네.
저도 때로는 우리 장군님이 그러시나 이럴 때도 있었는데, 근데 제가 또 신을 남용할 수는 없는데 저도 그게 누가 그러시는지 알고 싶거든요.
네. 음,
그게. 근데 굳이 알라고는 안 해봤어요. 근데 여자분들이 오면 막 웃어요.
네.
막 얼마나 싱글벙글 하는지 몰라.
아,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동성애자나 이러진 않거든요.
네.
<laughs> 저는 절대 그건 아니에요.
네. 네.
여기만 딱 앉는 순간에 그렇다니까요.
아,
그리고 남자분들 오면은 이 젊은 애들이 와도 진짜 부끄러워요. 근데 내가 부채가 근데 어디 갔지 진짜.
아, 진짜 부채 안 보이네요, 선생님.
얼마 전에 여기 우리 애동이들이 와서 제자가 와서 청소를 다 했거든요.
네.
이거하고 이마에 땡기 놨더라고. 안 그래도 땡기가 청소하면서 어디를 다 집어넣는 것 같은데.
아, 아, 네.
제가 찾아놓을게요.
네.
당황했어요 지금 좀.
아, 선생님, 왜 여러 사람들 중엔 뭐 본인의 운세를 뭐 직감하는 분들 있지만 전혀 모르는 분들도 있잖아요.
네. 네. 네네네.
대부분이 잘 모르고 사시는 것 같은데, 뭐 다들 부자로 살려고 노력들 하고 하시지만 본인이 의식도 못하는 사이에 계속 가난해서 못 헤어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네. 네. 네네.
네, 그런 분들의 뭐 사주 운세 특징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첫째는요, 이제, 알려고 하지 않는 거.
네, 알려고 하지 않는다.
네, 알려고 하지 않는 거.
네,
그 이제 쉽게 말하면 타협하지 않는 거죠. 저는 최고 답답고 최고 안타까운 분들이 타협하지 않는 사람이거든요.
네, 네,
그분들 절대로 모르지 않아요. 자, 습관적인 거죠.
네,
없는 거 알아요. 그죠?
음,
나도 돈 없어요, 오늘.
네,
그죠? 근데 한 번도 이 판을 한번 거스르려고 안 하잖아요.
어, 네, 아, 모험을 안 한다.
그게 두려운 거예요. 그죠? 네, 두려운 거예요. 근데 그 두려움마저도 저는 그 사람이 타협을 안 하기 때문이라 생각하거든요.
네, 아,
네, 그거는 자신하고 타협을 안 하기 때문에 그런 거고 또.
네,
그래서 저는 그냥 이제 이 최고 제가 해주고 싶은 말은 잘 살고 못 사는 사람이 딱히 정해지진 않는다고 보거든요.
네,
물론 뭐 타고난 사주팔자가 있어요. 있는데 기준과 원칙도 나름은 세워야 돼요. 이게 잘 살든 못 살든 어느 정도 인생을 이렇게 뭐 설계도 뭐 한다 그러잖아요.
음, 네.
누구를 탓만 하고 원망만 하고 억울해하고, 물론 저도 사람이라가 그래요. 때로는. 저도 물론 그렇게 하는데 그거를 어느 정도까지만 하고 돌아와야 되거든요.
네. 음. 네.
저는 또 물론 여기선 또 요렇게 하고 저도 저기 가면 또 좋아해요.
음.
그렇지만 본분적인 거 있잖아요.
네.
구분적이어야 한다는 거죠. 여기 딱 들어오면 여기에 딱 서야 된다는 거, 그죠?
네.
이것 또한 타협이라 생각을 하거든요.
어.
그리고 이제 자, 난 돈 없어요 이렇게 하는 사람요, 10년째 돈 없어요 그래요.
네.
네, 내 돈 있으면 할게요. 습관적으로 이것도 거짓말이거든요.
아.
그 또한 타협이라, 그죠? 자, 정말로 내가 저 같으면요, 저는 이제 그런 말 자체도 안 하고도 싶겠지만 그거라도 해야지만이 또 편한 분도 있어요.
네.
그거는 아시는데 정말로 이게 딱 들어왔을 때 모든 거 다 내려놓고 있잖아요.
네.
정말로 뭔가를 한 번쯤은 빌어본다거나 아니면 이걸로 저쪽에 불공을 들이본다거나 정말로 이걸로 한 번씩 저 불전함에다 갖다 여본다거나, 저는 왜 그거를 타협을 한번 안 보는지를 저는 모르겠거든요.
음. 음. 네.
네, 어차피 저 사람은 10년 동안 없었던 사람인데 맨날 없어요, 맨날. 근데 10년 동안 먹고 살아왔잖아요.
음.
그러면 그게 없는 게 아니거든요.
네. 아.
그죠? 그 없다는 기준은 내가 만족을 못하는 뿐이지 먹고 산다는 그 살아있는 거는 있다는 거예요.
그러네요.
그죠?
네.
자, 있고 없고 차이는 내 만족이잖아요.
음.
내 연필 한 개가 있어도 있는 거고 100원이 있어도 있는 건데 그거는 뭐든지 간에 내 만족이잖아요.
네.
그죠?
네.
그래서 이제 저는 이 습관적으로 없다 하고 보는 거예요. 그거는 그 사람 습성으로 자리 잡았는 거예요.
네.
그리고 듣는 귀가 없어서 뭘 몰라서 그 절대 아니에요. 그거.
음.
내려놓기 싫어서 그런 거고 안 들으려고 하는 거고, 첫째는 타협하지 않는 거고 아까워서 못 주는 거죠.
음. 네.
그죠?
그러네요, 선생님.
그러고 그런 사람이 정말로 욕구적이고 정말로 그 사람들이 갈망하는 사람이고 누구보다도 살고자 하는 의욕에 욕심은 엄청난 사람들인 거예요.
음. 네. 음.
그 사람들은.
네.
네, 그리고 없어 죽겠다 막 이러죠.
네.
돈 없어 죽겠다. 없어서 죽겠다는 사람이 만약에 오늘 뭐 100원이 들어왔어요. 저는 정말로 죽고 싶은 마음이 있으면 저는 이걸 저 불전함에 갖다 넣는다니까요.
음.
아니면은요, 자존심 뭐 이런 건 누구나 다 있어요. 만약에 오늘 내가 점을 막 뭐 보러 갔던 스님한테 갔던 아니면은 저쪽에 교회에 갔는데 뭐 어디에 저 얼마씩 내서 뭐 그 순례를 가던 저 외국 나라 가잖아요.
네.
70만 원이 만약 들어가요.
음.
없다 하고 이런 사람 있어요.
네.
네. 왜 없겠어요? 뭐 땡빛을 쳐서라도 갈라 하면 가겠지.
음.
물론 이 계산 때문에 갔다 오면 타격 큰 거 있어요. 근데 여기에 갔다 오면 죽는지 아는 사람도 있다니까.
어.
근데 나는 내 같으면 모든 거를 놓고 여기 한번 갔다 와본다 이거죠. 여기에 갈 자신이 없어서 그런 거잖아.
네.
그죠? 그 자신도 없으면 뭐든 자신이 없거든요.
음,
내가 바라보는 게 요것밖에 안 되는 사람이라고 봐요, 그거는.
음,
그래 놓고 온갖 핑계 다 하고 있잖아. 온갖 뭐 원망 다 하는 사람이거든요.
네.
또 때로는 내 있으면 할게요 또 이래요.
음,
근데 그 자기 자신하고 했는 약속도 못 지키지만 그 누군가는 듣고 있거든요.
네.
자기 조상의 성령도 다 듣고 있는 거고, 그죠?
네.
그거는 뭐 진짜 이거 지나가는 새가 들어도 뭐 듣는다 하잖아요.
음,
그랬으면은 여기 하나 딱 들어왔을 때 나는 정말로 오늘 먹을 게 없어도 나는 요거 갖다 바친다니까요.
네.
그래서 나는 요거밖에 없으니까 요거만큼만 빌어도 이렇게 나는 내려놓을 줄 따라야 된다 보거든요. 요것 또한 타협이잖아요.
네.
제시할 수 있는 사람요.
음,
그죠? 요거 있으면 요만큼만 갖다 놓고 신이 됐든 누가 됐든지 간에요. 그죠? 내 정말로 죽고 싶다. 내 돈 없어 죽겠거든. 이러지 말고 나 요거밖에 없으니까 요걸로만큼만 살려주시오.
네.
나는 이렇게 보고 싶거든요. 아니면 나 요거밖에 없으니까 요만큼만 살리고 나머지는 죽이시오.
네.
이카든지, 그죠? 그래 이런 타협법을 모르는 거죠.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런 사람을 깨우치고 싶은데, 저도 아직까지 공부에 좀 한계가 좀 있어요.
음,
<laughs> 공부에 한계가 있고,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간사한 마음 때문에 사실 안 되고, 내 만족이 이제 또 현실이 또 있거든요.
네.
살아가는 현실 때문에 사실 안 되고, 또 걱정이 많아서 안 돼요.
음,
근데 돌아가면 <laughs> 0이에요.
네.
그냥 1인데, 1이고 0인데, 그 뭐 되돌림표잖아.
음,
되돌림표.
네.
그냥 누구를 위한 건지 한 번쯤만 생각해 봤으면 이래 싶어요.
음,
근데 제가 그런 말씀 드렸잖아요. 그 코로나가 오면서 나라에서 너무 떨어졌잖아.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잖아요.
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 우리가 전 세계가 다 그렇다 보니까 돈 있는 <laughs> 양반들도 다 불안할걸요.
음,
돈만 있으면 가면 되잖아요.
네.
근데 지금에 왔을 때 돈 있어도 이제 어디 가도 살 곳이 없잖아요, 지금.
그쵸.
그죠?
네.
근데 뭐 소용이 없는데 돈이 지금.
음, 네.
맞잖아요. 지금 코로나 뭐 지고 있는 사람이 누구겠어요? 힘 있는 분이라고 생각하셔야 되지.
음, 네.
근데 그 힘 있는 분이 꼭 뭐 대통령님이라고만 생각하시면 안 돼요.
음, 네.
그죠? 뭐 우리가 눈에 안 보이는 저 천지지변이 최고 무섭지 않아요?
제일 무섭죠.
제일 무섭죠?
네. 감당이 안 되죠.
감당이 안 되죠. 그죠?
네.
우리가 진짜 무서운 거는 뭐 지금은 뭐 돈이고 사람이고 권력이 아니에요. 그죠?
네.
더 무서운 게 올 수도 있다는 거죠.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그냥 뭐 지금 이 시국에 그냥 저는 있는 거 다 쓸 것 같아요.
네.
그냥. <laughs> 저도.
아,
아니 그런다고 뭐 이상한 그런 건 아니고요.
네, 네.
그냥 이제 왜 나도 모르게 아까 전에 가난해진다는 사주팔자를 얘기하시니까 그냥 있는 분들도 없는 분들 위해서 좀 쓰고 없는 분들도 없지만은 없는 거에 또 좀 해가 더 써보고 그냥 저도 뭐 없는 김에 우리 장군님들 좀 코로나 좀 역병 좀 막으시게 우리 신님들 힘을 좀 더 실어보고 싶고 네, 그래서 이제 뭔가의 변화적인 거는 분명히 있어야 된다 이거죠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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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그리고 나면은 저 우리 또 천지지변을 막을 수 있는 분은 그래도 나라님이 아니겠나 그냥 이래 보죠 뭐. 나라님 보시는 분들이지 뭐.
네.
우리가 뭐 힘이 없거든요.
네.
우리는 신님들을 그냥 정하는 중간에 어떤 심부름의 어떤 이 좀 입장인 거지 꼭 뭐 무당들 저 뭐 점쳐가지고 다 처먹니만 이런 소리 하지 마시고 그냥 좀에 좀 이래 말은 또 듣기는 들어놓고 막 콧방귀 끼고 막 안 들린다 이러지 마시고 이 점사비도 사실은 이게 아까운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냥 이게 궁금하신 것만 다 듣지 마시고 이거는 때로는 이게 답도 있어요.
음. 네.
물론 또 제자님들도 우리도 기도 많이 하시고 공부도 많이 하셔야 돼.
네.
공부도 많이 하시고 우리는 공부가 기도예요 사실은.
네.
기도도 많이 해야 되고 너무 지금 뭐 밝힌다고 우리가 공도 묻진 않아. 우리가 신벌이 있어요.
네.
우리도 기도도 물론 많이 해야 되고 정신일도도 많이 하지만은 돈의 값어치만큼 우리 제자들의 그 신의 원력도 사실 펼치도록 우리도 노력하는 게 있어. 그렇게 무당 말들을 자꾸 씹지 마시고 그거 자꾸 막 물어서 안 하면은 그게 더 안 좋아.
네.
예, 그래서 더 안 풀리는 경우도 있더라니까요.
음. 네.
그래도 이게 뜻 있는 말을 할 때는 와닿을 때는 하셨으면 좋겠어 지금요.
네.
그래도 그 누군가는 어려운 시국에 그래도 견디고 헤쳐나가는 분들은 있어요. 현상 유지라도.
네.
지금은 그럴 때라. 그렇기 때문에 나쁜 애군을 막을 수 있는 분들은 좀 막아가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래도 우리 조상선녀 각각의 또 이 산신부리는 다 틀리거든요.
네. 어.
네, 그래서 이제 요런 부분을 이제 모르게 가난해지는 부분, 그러니까 궁상 떠는 거지 말고 그냥 살 길을 좀 챙겨라.
음.
정말로 돈 없으면 산천 가요 그냥.
네.
요즘요 우리나라는 그래도 백두대간에다가 막 산신에 그게 전기가 좋아서 그 일본 놈들이 뭐 산맥 다 그거 자른다고 말뚝 박았다잖아요.
네. 네. 네, 네.
우리 산신에 그거 저거 혈액자리가 얼마나 좋다 그래요.
네.
그리고 옛날에 우리 할매들 막말로 뭐 장독대 물 떠놓고 막 빌었잖아요.
네.
그거 왜 빌었는지 알아요?
우리
전쟁이 너무 많았잖아. 옛날 못 사는 시절에 막 외놈들 막 침략해가 돌았잖아요.
네, 네. 네.
할매들이 그 남자들이야 남자들 전신에 전쟁 다 나가보니까 할매들이 할 일이 없잖아요.
음.
맨날 자식들 서방 위해 가지고 무사귀환하라고 맨날 빌었다잖아요.
네.
그래서 장독대 물 떠놓고 빌었고 영감들 남편분들 뭐 어른들이 다 나라님이 다 저 나가 전쟁 막아라 하면 뭐 일반인들까지 다 나갔다면서요. 그거 곡괭이 들고도 막 나갔잖아요. 전쟁 막으러.
네. 네, 네.
그러면 어린 자식들이 그 집안에 그거라면서요. 집안 지켜야 되잖아.
네.
그 할매들이 맨날 있잖아. 그거 안가태평 빌고 하다 보니까 집에다가 그죠. 장독대 물 떠놓고 빌었고, 그 집 나간 또 좀에 큰 아들 소녀들 있잖아요. 소년들.
네.
장남자손 돌아오라고 밥 굶지 말라고 집에다 밥 떠놓고 막 빌었잖아.
네.
그지요? 뭐 우리 토속 신앙이 이래가 우리 다 신이 다 돼붙잖아요.
네.
빌었어요 그렇게.
아,
옛날에 할매들은 그래라도 했잖아.
네.
정말로 가난하고 돈이 없으면 저는 그래 빌어야 된다 생각해요.
네.
옛날에 할매들 뭐 다음 해보고 달보고 뭐 모욕적에 그 대신 다 했잖아요. 깨끗하게 내 정성으로 다 했는 거거든요.
네. 네.
정말로 그래 놓고 있잖아. 또 엄한 소리 지키지 말고 그거 내가 신인 양 내가 무당인 양 서무당 사람 사꾸로 또 바보 멍청한 애가 나는 빈다 또 이런 소리 해가지고 엄한 소리 또 다 들어가 잡기가 쉽네 뭐네 엄한 소리 다 하잖아.
음, 음,
너무 잘 되는 꼴 요즘 못 보거든요.
네. 네.
옛날에 할매들인 보편적으로 빌어도 그런 얘기 안 했다.
음,
그죠? 내가 조용하게 드리는 게 정성이잖아요.
네.
그죠? 내가 내 가정에 안가태평을 비는데 넘들한테 얘기할 필요도 없는 거거든요. 요즘 세월에 따라서 등시 같은 소리는 넘들한테 하면 안 돼요.
음, 네.
이렇게 정말로 없고 간절하면은 뭐 이뤄준다대요.
음,
그러니까 네, 정말로 없으면은, 근데 없는 사람은 또 뚱뚱한 사람이 있어요.
네.
요즘 걸어서 저 산띠배기 올라갈 때 천지라.
음,
그죠? 요즘 등산로 산시마다 얼마나, 얼마나 잘해놨노.
네.
앞산까지 걸어가도 요즘은 앞산에 여기요 두류공원 쪽에 뭐 걸어가도 요즘 길 잘해놨다대.
네.
뭐 대구 시내 뭐 한낮 하루 종일 뭐 걸어가요. 저 앞산에.
네.
그저 앞산에도 아직까지 좋은 데 많아요 저기에.
음,
그런 데 가서 뭐 정말로 없으면 저 물 한 그릇 받아가면 되잖아.
네.
갖다 놓고 있잖아. 그런 데라도 답답하면 말이라요. 그런 데라도 가서 정말 내 정성껏 하고 오고, 그 사람들이 누가 등산객들이 보면 보살인 줄 알지 일반 사람인지 몰라요.
음, 네.
그거를 조용하게 가서 그죠. 그냥 내 정성하고 오고, 정말로 돈이 없어 그것도 걸어갈 힘이 없으면 몸이 아프거나.
음,
그러면 저 옛날에 할매들 정지 물 떠났다. 정지. 정지가 어딘지 알아요?
아니, 모르는데.
정지가 부엌이야. 경상도.
네.
경상도 말로 정지가 부엌인데 부엌에 앉아가 물 떠놓고 빌고, 부뚜막은 아시잖아요.
아, 네. 알죠.
네, 부뚜막 요즘은 저 싱크대잖아요.
네.
네, 부뚜막에 물 떠놓고 빌고, 뭐 아들들 저 옛날에 초원에서는 중학교나 학교 한다고 저 밖에 나가 외곽지 나갔거든요. 도시로 나갔잖아.
네. 음,
그럼 아들들 밥 굶지 말라고 옛날에 엄마들이 우리 장남 밥 굶지 말라고 맨날 밥 떠났잖아. 이래. 밥 한 그릇 떠났거든요.
네.
그죠? 그러면은 맨날 그 아침에 밥 짓잖아요. 애들 밥 먹이잖아.
네.
신랑 밥 해주잖아.
음,
밥솥 해가지고 밥 한 그릇 떠나놓고 빌면 되잖아요. 저 주방위에다가.
네.
근데 문제는 입살 떨지 마라 이거지. 놈들한테. 요즘 같은 세로 누가 그래, 그죠? 니 그거 하면 뭐 어쩌고 저쩌고 뭐가 붙었네 뭐가 왔네.
음,
야 내가 막 이래 막 빌다 보니까 지가 또 막 무당같이 또 막 얘기한다. 막 보이는 거지. 그래 얘기하니까 이제 옆에서 좋은 말 안 하는 거예요.
네.
셈이 나니까. 지는 그래 또 뭐 하거든.
음,
자, 우리 집에 오시는 분이 허리 수술할 때가 아니에요.
네.
그럴 나이도 아닌데 600만 원 주고 허리 수술을 했어.
아,
불과 작년 말이에요.
음,
제가 볼 때는 신우분이 당뇨인가 뭐 그게 심한데 그 장애 곱사예요.
네. 아, 네.
곱사. 당뇨 때문에 입원했는데 허리 수술을 했다가 죽어버렸어요.
어,
그 상문에 갔다가 이제 그 내가 볼 때 주당인데 병원에 가니까 허리 수술을 하라 하더래. 허리 수술 받다가 자기 신우가 죽었는데 상문 갔다 오자 한 달도 안 돼가 수술 그 허리 수술하라 하면은 멀쩡한 허리를 수술하라 하면 주당이지 뭐예요.
음, 네.
그래갖고 이제 우리 집 오는 단골이라. 근데 또 요즘 보험 다 됐잖아요.
음,
열심히 또 그 말을 또 들으시고 또 수술해가 왔더라고요. 구부리까 막 이래 들어왔더라고. 막 두 달 지나도 안 나섰다 하더라고.
음, 네.
그때 아니 수술해도 안 되게 무당 찾아오지 뭐.
음,
그래갖고 이제 <clears throat> 돈이 없어요. 뭐 어제 그제 600만 원 들여가 보험도 안 나와. 뭐 때문에 안 나온다 하대요.
네.
뭐 심사에 걸렸는지 뭐 그게 안 돼, 1년이 안 됐는지 모르겠어.
네.
그 돈이 어디 있어요.
음,
그래갖고 이제 많이 아프나 가니까 많이 아프대. 막 억지로 걸어 막 기들어오더라고 막.
음,
그래갖고 아 그래 가면서 그래가 저 주방에다 물 떠놓고 108배 아직까지 해요.
네.
그 수술할 게 아닌데 그 수술했다. 막 저거 엄마가 나이 70이 넘었는데 막 아이 아약하면 저거만 시켜 먹고 막 지는 그 침대에 떠듯이 누워있더라고요.
네.
누워있다 하더라고.
음,
그래가지고 내가 그게 수술하기가 물론 수술했는 거 2달이 지났다 하더라고. 그러면 그거 안 터지거든요.
네.
병원까지 또 수술하라. 움직이지 마라.
음, 어, 네.
터진다 막 이러더래요. 터지면 다시 하면 되잖아. 맞잖아요.
네.
멀쩡한 거 했을 게네.
음, 네.
터지면 다시 하면 될까 이가. 그래 108배 하는 걸 가르쳐줬어요.
어, 음,
천천히 일어나고 천천히 그래 하라고요. 그래 108배 그때부터 지금까지 해요.
어,
얼굴에 떼꾸정물 다 뺏겨져 버려요. 지금 매일 해요.
어, 네.
주방에 좀 물 떠놓고. 그러고 그 집이 신랑이 맨날 이래 한 번씩, 맨날은 아니지만 한 번씩 술 먹으면 헛소리 하던 사람이야.
네.
<clears throat> 신랑이 그런 것도 없고요.
음,
그 딴 데 제가 있던 시어머니 유산 받고 있어 지금요. 지금 유산 지금 정리하고 있다고.
음, 네.
시어머니 돌아가셔가지고.
어,
그러니까 근데 그 사람들 내가 그 대신 가지요. 니 딴 데 가서 절대로 그 조항에 물 떠놓고 108배 한다고 가지 말라고. 근데 그 사람 신 때문에 하는 거 아니라 밥그릇에 내 떠나 있거든. 먹는 밥그릇에.
네.
건강 때문에 하라 했어요.
건강 때문에.
이 허리 이거 놔술라고.
네.
안 그러면 그거 허리요. 그거 계속 해야 되잖아요. 그거.
그렇죠.
그래 지금 와서 허리 아프다 소리 안 해요.
네.
그때 이제 처음에 한 달 동안 죽을라 하지 그거 하니까.
음,
근데 그 어차피 신경이 눌렸다 하는데 그거 뭐 시술로 요즘 막 의료기 좋으니까 요즘 막 코로나 오고 그것도 아니다.
네.
작년에 코로나 오기 직전이네. 요즘 병원에 돈 벌라 하면 막 요즘 다 하라 하잖아요. 그 시술하는 거요.
네. 음,
근데 그게 젊은 사람이 나이 이제 50대 초반인데 그게 허리가 터질 것 같으면 우리 엄마도 우리 엄마가 무자생인데 옛날에 밭을 얼마나 했어요. 아 7명 놓고.
네.
옛날에 엄마들 몸조리도 못하고 이래도 허리 그 아직 안 터졌는 엄마들 세벨 있어요. 그죠?
네.
허리 구정에도 참고 있잖아요.
그쵸.
근데 나이 50 넘어가 고생을 했으면 뭐 얼마나 많이 했다고. 이제 50 초반인데.
음,
허리 수술하라 하는 거 그 포실합병, 포실합잖아요. 그거는.
네.
우리 삐걱해도 아프잖아요. 그거. 말도 안 되는 소리지.
아프죠. 음,
그거 허리가 그게 아마 터질 것 같으면은 참 눌리가지고 그거 뭐요? 협착증이 올 정도 같으면 우리 엄마들 다 죽고 없어야 하매.
그쵸.
허리 다 뿔가져 뿌려야 되지, 맞지요?
네.
힘줄이 다 터졌지. 그래 의사들도 자꾸 막 그래 수술해주면 안 되지요.
네.
그래가 지금 50대 이제 50세 되면 또 신단나는 누가 딩시 다 됐다 막.
음,
저거 엄마는 70 넘어도 아직까지 정정하게 걸어다니고.
네.
막 이런데 이런데 있잖아요. 부사병요. 안 움직여갖고 다 아픈 거예요. 힘줄.
어,
허리 수술하면 몇 번, 여 수술, 여 수술, 무릎 수술까지 다 해보는 거야.
음,
보험료 많이 해놓으니까 요즘 의료비 다 나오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 지금 이제 50서인데 지금 원래만 아마 수술 몇 번 해가 저래 있대요. 이거 회전근개골, 뭔 수술, 손목 막 이런데 오만 거 다 하락한다.
음, 네.
좀 아프면 다 해보는 거예요 지금.
아,
그래 이제 그렇듯이 그 아프던 허리가 절식해보이 안 아파요 지금.
음,
그래서 정말로 없는 사람들은 집에서라도 저 부뚜막에 있잖아요. 정지 저다 물 떠놓고 108배 해요.
네.
108배 하고 간절하게 그거는 근데 그런 사람 못 해요.
음, 음, 네.
해보라 이거지요. 내 자신과의 싸움에서 한번 저거 정말로 싸워서 이길 그 원칙과 규칙도 정해놓고, 그죠? 그 규칙대로 매일 아침 6시 되면 꼭 하라 했거든요.
네.
그 처음에 그 위기가 몇 번 있었어요. 근데 내가 계속 잡아줬어요.
아, 네.
안 해요, 처음에는. 근데 그게 100일을 넘고 나야 하대요.
음,
예, 그러니까 이제 그걸 좀 이겨봤으면 이래 싶다. 그러면은 나는 가난한 부자도 없고, 그죠?
네. 네.
처음부터 가난한 자는 없다고 보죠.
네.
그리고 가난한 정도의 그 기준이 어디까지인지는 저는 사실 모르겠어요.
네.
가난이란 이 말은.
아,
그러니까 부자도 없고 저는 가난도 없다고 생각해요.
네.
그건 내 만족이기 때문에.
네.
저는 옷에 저 촌에 아버지 집, 아버지 고향에 우리 아버지 집에 가서 다 쓰러지는 집에 가갖고 그냥 거기 가서 그냥 <laughs> 풀 뜯어먹고 살아도 거기 가서 살고 싶어.
아,
아유, 원래 막 역병 돌아가지고 막 우리 가스라들 생각하니까네. 우리야 뭐 그거 하지만 자들 보이 얼마나 불쌍한 인생이. 이제 막 우리 막 조카들 3살이거든.
네.
뛰놀지도 마고 가치가 있는 거 보니까네 막 자들 뭐 전신에 뭐 우울증 다 오지 뭐 이제 뭐.
음,
쪼매난 것들 막 입마가가 이래 댕기고 그죠? 집에 가다 놓고 뭐 불쌍해 죽겠더라니까요.
네. 그쵸.
우리 안동 목 싣고 들어갈라.
아, 네, 선생님. 오늘 말씀 너무 감사합니다.
네.
<laughs>